대기만성형은 나하고 상관이 없다. 그냥 팔자가 나쁜 것이다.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어리고, 어렵고 막히고 이러면은 대기만성형이라고 이렇게 위로를 하죠. 그리고 흔히 드는 구절이 뭐냐 하면은 공자가 이야기했는 거 한번 읽어볼게요. 하늘이 장차 큰 임무를 내리려 하실 때는 반드시 먼저 뜻대로 안 되게 하여 마음을 괴롭게 하며 힘든 일을 시켜 힘줄과 뼈를 고통스럽게 하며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게 하며 가난하고 곤궁하게 하며 일을 하려면 잘 안되게 하여 몸과 마음을 힘들게 하니 이것은 마음을 분발시키고 참을성을 기르게 하여 단점을 보완시키고자 하기 때문이다. 이 구절을 들으면서 위로를 하고 또 자기 스스로 희망을 갖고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나한테도 <laughs> 해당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이거는 백만 명이 하나 나올까 말까 한 이인들에 해당되는 이야기더라. 나하고는 관계없습니다. 그냥 팔자가 나쁜 거다. 팔자가 좋은 사람은 어렵고 막히고 이렇게 안 합니다. 술술 풀리지. 그리고 흔히 모르는 사람들은 배부른 돼지보다 뭐 많이 아는 소크라테스가 되고 싶다 그러는데 그 고생 안 해봐서 하는 소리죠. 복과 지혜가 두 가지 있다면은 둘 다 갖추면 쟁좋지만은 한 가지만 있어야 된다면은 지혜보다는 복입니다. 복이 더 상위 개념이고 전체 집합이더라. 지혜는 복의 하위 개념이고 부분 집합입니다. 그래서 골병 들고 모함해서 죽은 소크라테스보다는 팔자가 좋아서 술술 잘 풀리는 배부른 돼지가 되는 게 더 낫다. 괜히 이게 뭐 대기만성형이나 맹자가 이야기한 게 내에 해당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<laughs> 기대하고 합리하다가는 기대가 크면 실망도 더 크다. 팔자 좋은 사람은 막히고 이렇게 막히고 걸리고 이렇게 안 합니다. 그래서 대기만성형은 나하고 상관없다. 어렵고 막히는 거는 그냥 팔자가 나쁜 겁니다.